2, 1.
오! 와!
와. 아, 너무 더러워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팀 아나나스입니다. 오늘은 월드 고령을 잡으러 갈 거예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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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제발 그 옷 좀 바꿔달라고.
야, 이거 3대 500은 칠 것 같지 않냐?
진짜 너무 더러워.
자, 아무튼 아이스본으로 넘어오면서 더 역겨워진 우리 월드 고령들을 잡으러 가봅시다.
아, 키린 역시 예뻐요.
여기 감옥 있다, 여기.
아주 예뻐요.
살면은 재미없잖아요.
누가 음치무열 안 들고 왔죠?
그게 나야.
나 음치무열 안 들고 왔나?
아.
잠시만. 나 음치무열 안 들고 온 것 같은데? 없다. 얘들아.
왜?
네?
<laughs> 음치무열 내가 안 들고 왔다.
<laughs>
자, 아유.
나 코팅 얻고 싶어! 나에게 코팅을 줘!
아, 나 죽는데? 나 진짜 죽는데?
하, 형. 키린 형. 왜 마타만 피해가요?
<laughs>
<laughs>
어, 어우, 찌리찌리 짜라짜라 선생님?
괜찮아. <laughs> 딱 알맞게 도망쳤어, 제가. <laughs>
저 다시 내려갈게요. 미안해.
최고. 이게 어디 있어?
아이고.
와우.
올라오자마자 번개를 맞아.
아, 내려와, 임마. 내려오란 말이야. 아, 아니, 올라가자, 좀.
끄아.
아니, 내가 뭐 올라오니까 왜 또 내려가? 아, 왜 또 올라와? 아, 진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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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내려와, 내려와. 야, 다 내려와. 토트 내려와. 다시 한번 고출력. 아,
우와! <laughs> 나 기절 먹였다.
나이스.
어? 간판 실패한 거 보셨습니까? <laughs>
넘어진 놈한테?
투 깨기 실패한 거 보셨습니까?
<laughs>
방금 투 깨기 호공을 가는 거 보셨어요?
왜요? 넘어진 놈한테?
<laughs>
왜요?
너도 참 대단하다.
멋지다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 멋지다.
그럼, 그럼.
아이고, 독사아키.
나이스.
다행이다.
잡았다.
와, 나 거짓말 안 치고 이번 판 트롤했다.
다행이다.
<laughs>
<laughs>
제발.
엄마야! 크샬 앞으로 불시착해버렸다.
여긴 날개인데요, 선생님. 아야.
우와, 이 미친놈들아 다 죽어가네.
오, 뭐야? 헐. 나, 뭐야? 나 꼬리에 매달려 있었는데?
피가 없었잖아.
아니, 그게 아니라 꼬리에 매달려 있었는데 데미지가 들어가.
어, 원래 그래.
어.
왜?
끌렸잖아.
얘 몸에 용풍압 두르고 있잖아.
몰라.
너무 당당한데 모른다고.
아야.
근데 왜 월드 때보다 안 역겨운 것 같지? 아, 근데 평 뭐.
<laughs> 풍압 완전 무효 달고 있으니까.
어?
옹. <laughs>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. 허나 이제 못.
얘 저거 뭐냐. 반짝 무효 아니었어.
아니, 한 번은 떨어져.
딱 한 번은 돼. 딱 한 번.
아, 그래? 난 몰랐지. <laughs>
나도 몰랐지.
나 죽었어.
아이고.
나 또 죽었어.
아이고.
뭐야?
용문쌤!
아, 용문세서 죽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? 그냥 갑자기 쑥 쓰러지는 거야?
어.
너 그냥 쓰러졌어? 맞지 않고?
아, 그냥 탁 하면서 죽는 게 아니라 그냥 후 쓰러졌어.
그냥 우 하고 넘어져. 그거 용문셋.
어, 용문이야.
그거 용문셋.
<laughs> 연문사.
그냥 어느 순간 보면 난 죽어 있어.
그 샤를 잡.
그러니까 안 될 때는 물약 마셔야 돼, 공격 그만두고.
하지만 다음 타에는 분명히 피가 채워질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있는걸.
어디 파괴한 거지?
확실한 건 꼬리는 아니야.
<laughs>
날개인가 보다.
오, 꼬리 잘랐다!
오, 꼬리 잘렸어.
어, 독사가 잘랐어. 마지막에 막타 때렸어.
우와.
아, 두 개 써버렸다. 노란색 코팅이.
고출력!
아, 나이스.
나이스! 고출력 막타 멋있었다.
어.
폭탄 설치했습니다, 뭐야.
에이, 나 제 방 뚫으려고 했는데.
폭탄 설치했습니다, 뭐야.
지금이라도 뚫자.
거지 같은.
도망쳐. <laughs> 잘 가요.
우와! 야하!
참고로 이건
바이바이.
테오다. 테오는 성공.
뭐야, 독사아키 벌써 만났다는데? 아, 콤보 맞았어요, 저희
이제.
에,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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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선생님. 위험해요. 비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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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약.
아야. 야, 이 꼬리 찰랑찰랑 되게 아프다.
아, 제발 투스타트 좀 제대로 해봐, 독사.
아야. <laughs>
<laughs> 아, 사람 짜증나게 하고 있어, 독사.
그냥 벽궁해.
내가 저스러시 하면 돼.
한 건가, 이미?
아, 투스답도 좀 해, 독사야.
<laughs>
잘랐다.
우와, 잘렸다.
나이스. 나 이번에 꼬리 많이 안 때렸는데, 생각보다.
난 처음부터 꼬리 노렸어.
잘했어, 잘했어.
얘 분노했는데?
아,
아야. 아, 그러니까 이 노바도 방패로 막을 수 있어?
아, 투구 깨기!
뭐라고?
노바도 방패를 막을 수 있어? 아!
노바네?
아!
할 거야. 다시 내놔.
상처를 내준 차지엑스.
해주면
아무도 죽게 두지 않아! 얘 이거 막 주인공 대사 같지 않았냐?
이거 분명 형 준비하고 친 거야, 이 대사. <clears throat> 우리 피 떨어지는 거 보고 준비하고 친 걸 거야.
호잇, 호잇.
달의 파리를 4명이서 구경하는 걸로 20초 동안 얘기해.
오! 야, 나 열.
나나야!
독사야?
응?
너 왜 거기서 그러고 있니?
여기서 싸우고 있는데? 맞다이 뜨고 있어, 나나랑.
아니, 야, 한번 버프 안 걸었잖아.
아, 버프 필요 없어. 우와! 우와! 나 간파배기 성공했어! 우와! 우와!
<laughs>
<laughs>
나 죽는데?
먹어서 회복시킨다.
와, 얘 왜 이렇게 세, 근데?
나나가 패턴이 조금 더러움.
아, 제발, 진짜! 독사, 씨.
아, 뭐, man! That's not cool.
식빵원인 줄.
<laughs>
<laughs>
오, 아프다. 약 먹어야지.
아야, 와, 얘 겁나 세. 몸통 박치기. 가라, 나나 몸통 박치기.
아야.
삐까삐까. 뭐야, 이거.
오호!
뭐야, 이거?
이제 슬슬,
이거 평타야. 이제 슬슬 슈퍼노바 갈길 것 같은데?
이게 슈퍼노바가 아니라고?
아니야.
아니야.
어째서?
슈퍼노바는,
슈퍼노바 그 이펙트 있잖아.
응.
테오가 가르치는. 그거랑 똑같이 가르쳐. 공중에 떠올라서, 오, 펑 하고.
팔.
데미지가 그렇게 안 세다며.
보트댐, 보트댐.
너 짧고 굵게 살고 싶어?
테오보다 무서워. 내가 봤을 땐 테오보다 무서워.
길고 가늘게 살고 싶어?
<laughs> 야, 그거 맞아. 뚝뚝뚝뚝뚝뚝 하다 죽는 거야?
어.
힐러 형, 힐 좀 해줘요.
알아요! 마시고 있어요!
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.
아, 노바.
내가 이거
와, 진짜 위험할 뻔했다.
가는 거 보여요? <laughs> 체력 가는 거 보여요, 지금?
아, 와, 이거 몇 번을 쏘는 거야, 이거?
이거 내가 지금 계속 물약 마셔주고 있는 거거든?
그니까.
안 마셨으면 어떻게 됐을까?
사수래요.
<laughs> 네, 사수예요.
내 방어력이 높다는 걸 까먹고 있었어.
오, 야,
나이스.
잘났다!
멋있었다.
오, 멋있어.
진짜 멋있었다. 아야. 상처 다 풀렸어? 아, 다는 아니구나. 아니, 아까 머리 하려고 했는데,
클러처퍼.
아이?
나, 에?
끝났네.
왜 클러처퍼 했는데 죽어?
내가 투개개.
키야, 마무리 투구 깨기 멋있어. 근데 말이야, 우리 왜, <laughs> 깼다!
<laughs>
이런 느낌이 아니라, 응? 이러면 되지.
근데 지금 몇 번째인지 몰라, 이게.
어느샌가 죽어있어.
<laughs> 네 번 전부 다, 응? <laughs>
어? 뭐야, 고출력 때리더니 죽어버렸네? 이러고 있고, 다들. 나는.